그러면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먼저 전체적인 틀을 설정해주는 공통 설정 먼저 진행을 할게요. 여기서 신규 인사평가를 클릭하던가 아니면 공통 기본 설정 클릭을 하면 가장 먼저 어, 보여주는 화면이 있어요. 상단에 네 단계 스텝이 아까 보던 화면과 같죠. 여기서 있던 네 단계 스텝이 어, 동일하게 상단에 구현되어 있기 때문에 아, 전체적인 순서는 이렇게 진행되는구나, 기본 설정부터 가이드 일정 설정까지 진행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인사평가명 같은 경우는 어, 해당 연도에 맞게 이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고요. 또 평가 연도와 운영기간도 어, 이 기간과 같이 갔는데, 여기서 하나 좀 메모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 게, 평가 연도와 운영기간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이따가 어, 다음 시간에 성과 관리를 배우겠지만 그 성과 관리에서 목표 관리 기간과 동일해야 그 과제들을 불러올 수가 있어요. 어, 그 과제들과 연동을 하려면 예를 들면 어, 과제를 이천이십 년에 진행을 했는데 평가는 이천이십일 년에 진행한다. 그러면 과제의 기간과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연간으로 해놓으면 어, 인사평가는 실제로 이십일 년에 진행하지만 이천이십 년도에 진행한 과제들에 대해서 불러올 수 있, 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서 평가 연도와 운영기간은 이천이십 년으로 설정을 하고요. 어, 설령 이렇게 설정한다 하더라도 구성원들에게는 어, 이 인사평가 명칭만 노출되기 때문에 어, 이 기간은 어, 성과관리의 목표관리 기간과 동일하게 간다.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설정하시다가 이 기간이 실제 기간과 달라서 과제를 불러오지 못하는 경우가 좀 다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한번 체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평가 점수 부여 방식인데, 평가 점수를 줄 때 어떤 내용으로 주겠다, 뭐 점수를 일일이 작성해 주겠다, 아니면 어떤 점수가 특정되어 있는 등급으로 주겠다, 아니면 백 점 환산 점수로 주겠다, 이런 식으로 기준을 잡고 가시면 되고요. 어, 보통 평가 등급으로 에스에이비씨디, 뭐 아니면 탁월 우수, 매우 우수 이런 식으로 주기, 주다 보니까 평가 등급으로 가게 되, 어, 가, 가는 걸로 해볼게요. 다음 설정 메뉴 들어가시면 어, 평가 단계별 옵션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지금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데, 예를 들면 지금 이런 본인 평가라는 단어가 좀 익숙하지 않다, 어, 우리는 자기 평가라고 하는데요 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 평가 명칭 수정해 주시면 돼요. 또 수평평가는 아, 우리는 동료평가라고 해요. 동료평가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지금 평가 완료 후 조회 허용은 이 해당 평가 단계에 대해서 추후 평가가 끝난 뒤에 조회를 허용하겠다, 오프하겠다 내용인데, 여기서 on을 해놓더라도 이후 평가 결과표 설정할 때 on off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사실 이 설정 단계에서는 모두, 모두 on으로 해놓는 걸 추천을 드려요. 저희가 인사평가가 한번 실행이 되고 진행이 되면 어, 설정값을 바꿀 수 없는 것들이 좀 있다 보니까 어, 최초에 설정할 때는 조금 열려있는 어, 그런 어, 설정값으로 진행을 하고서 나중에 어느 정도 결과 같은 경우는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은 다 on으로 해놓고 진행을 어, 권장드리겠습니다.
마지막 평가 방식 보시면 어, 지금 두 가지가 제공이 되고 있어요. 상세평가와 일괄평가인데 어, 저희 상세평가 같은 경우는 역량, 항목 항목 하나하나 다 어, 평가를 진행을 하게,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뭐 공통 역량이다, 뭐 리더십 역량이다 이런 것들의 세부 항목을 다 일일이 평가해서 등급이 나오게 되는데 어, 만약에 이 차 부서장님, 뭐 실장님이나 본부장님 같은 경우는 평가해야 될 대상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럴 경우는 보통 일괄평가로 진행을 하는데 이 일괄평가는 예를 들면 아, 이 사람 뭐 성과 과제가 막 열 개가 있고 뭐 역량평가 해야 될 게 서른 개 있는데 그냥 통으로 성과평가는 뭐 A, 역량평가는 B 이런 식으로 통합해서 점수를 부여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보통 일 차, 이 차 평가까지는 예를 들면 상세로 가다가 마지막 삼 차 부서장을 일괄로 진행한다. 이런 것도 내부적으로 평가를 실제 진행할 때 사전에 기획을 먼저 좀 해보시고 어, 이런 평가 방식을 설정하는 것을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장을 하면 어, 저장이 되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직도나 직위직급 버전은 어, 현재 적용 중인 최신 조직도가 적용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평가 결과표 공개 여부 설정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까 저희가 인사평가 결과 화면 보셨죠? 그것을 볼 수 있었던 이유는 여기 지금 평가 결과표 공개 여부가 뭐 상시나 일정 기간 공개로 되어 있었을 거고 이 아래 하단에 모든 내용이 체크가 되어 있었을 겁니다. 어, 이 내용들을 보시면 평가 대상자 본인에게 공개, 그러니까 평가를 받은 분에게도 이 평가 결과표를 공개한다. 근데 공개하더라도 아까 평가 결과표 설정에서 저희가 어떤 등급은 보이게 하고 또 어떤 건 숫자로 보이게 하고 이런 것들이 좀 커스터마이징 됐잖아요. 여기서는 뭐 공개를 하더라도 평가 결과표 설정 메뉴에서 어느 정도 비공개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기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일정 기간 공개라고 하면 저희가 스텝 사에서 이 인사평가의 기간을 정해 놓게 되어 있는데요. 그 기간 동안만 공개를 한다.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면담 결과표 공개부 설정인데 저희가 평가 단계 중에 면담이라고 있어요. 뭐 일 차 면담, 이 차 면담이 있는데 그 해당 면담 기간 동안 면담 결과표에 대해서 어, 이 등급을 표현하겠다. 어, 면담 결과표에 보여진 점수를 표현하겠다. 아니면 우리 등급과 원점수 모두 표현하겠다. 라고 하는 메뉴고요. 어, 또 면담 결과표에 저희가 성과평가나 역량평가를 진행하면 코멘트를 꼭 달게 되어 있어요. 어, 그런 코멘트들을 보여주겠다. 어떤 범위로 보여주게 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마지막 역량 코멘트 설정인데 역량 코멘트 같은 경우는 역량 평가를 진행하고 나서 어, 이 종합적으로 통합해서 한 건만 작성할 건지, 아, 역량 평가에 대한 총평은 이렇습니다 라고 할 건지, 아니면 역량 종류마다 어, 공통 역량은 이런 것 같아요, 뭐 리더십 역량은 이런 것 같아요, 역량 종류마다 설명, 어, 저기 그 코멘트를 단다라고 하면 어, 이렇게 역량 종류마다 별도 작성해 주시면 되겠고요. 저희가 추후에 업데이트 예정인 거는 어, 코멘트를 우리는 쓰고 싶지 않아요 라고 하는 것이 좀 대부분 있으신데 여기에 지금 사용하지 않음 이런 메뉴가 추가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내용은 추후에 업데이트되면 저희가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저장 후 다음 넘어가시면 어, 이번엔 평가 척도예요. 평가 척도라고 하면 어, 이 점수 그리고 등급에 대한 구간인데, 여기서 지금 최초에 뭐 설정해 주셔도 되고 평가 등급 추가해서 직접 하나 작성하셔도 되고, 저희가 기본적으로 제공해드리는 영문기술형, 뭐 국문기술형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불러오면 에스에이비씨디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어, 점수도 이런 식으로 설정하게 되면 어, 자동으로 기준점수가 바뀌게 되고 등급 설명도 할 수 있는데, 이 등급 설명은 여기서는 이제 구성원들한테 노출은 안 돼요. 노출되는 등급은, 어, 노출되는 내용은 이 등급만 해당이 됩니다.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다음으로 성과평가 척도 설정인데, 어, 저희 모듈 같은 경우는 성과 관리를 사용을 하잖아요. 그 성과 관리에서도 평가 척도가 있습니다. 그 척도랑 연동을 할지 아니면 우리가 방금 전에 설정한 이 종합 척도를 사용할 것인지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뭐 척도 등급도 뭐 마이다스인 인사평가 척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하면 어, 이것이 이제 마이다스인을 사용하는 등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전체적인 공통 설정 중에 스텝 쓰리 평가 제한 설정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여기서 평가 제한 메뉴 보시면 총 세 가지가 있어요. 어, 종합평가, 성과평가, 역량평가가 있는데, 역량평가와 성과평가가 에서 나온 점수들이 종합이 되어서 종합평가 점수가 나오는 것이고요. 어, 지금 하나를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팀장님이 평가를 했는데 어, 평상시에 조금 너무 점수를 후하게 준다던가 너무 가혹하다던가 너무 중앙화가 돼 있다, 어떤 점수 기준이 조금 어, 원한, 원하는 방향대로 안 흘러가고 있을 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오늘 해주시면 저희가 두 가지, 총 세 가지로 제공해 드립니다. 어, 평균값 제한, 편차 제한, 또 등급 배분율 제한이 있는데, 이 등급 배분율 먼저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앞서서 평가 척도 설정할 때 등급을 불러왔잖아요. 이 등급을, 어, 이 등급별로 몇 퍼센트씩 갖고 갈지, 어, 예를 들면 제 예하에 열 명의 어, 하위 팀원들이 있는데 그 중에 십 퍼센트만 주게 하겠다라고 하면 한 명만 S가 되겠죠. 근데 만약에 평가를 하다 보니까 S가 두 명이 나왔어요. 그러면 기준에 맞지 않기 때문에 평가 결과 제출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은 어, 부서장도 이 부분을 인지를 하고 어, 인지한 내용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평가를 진행해서 어, 점수가 좀 어, 너무 후하게 진행되지 않게 그런 어, 가, 어, 편차가 좀 생기는 걸 방, 방, 어, 막 방지할 수 있고요.
다음으로 평균 편차 제한 내용을 보시면 어, 평균 제한도 놔둘 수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어, 평균 제한 최소 몇 점을 넘어야 제출이 된다. 너무 짜게 주는 부서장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기업마다 뭐 환경은 다르겠지만, 아니면 너무 점수들을 후하게 줘, 주는 분들이 있어서 최대 점수를 몇, 몇 점 해놓겠다. 이런 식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고, 어, 이것은 없음으로 하고 편차 제한 해놓으시면, 편차 제한 범위 설정해 놓으면 아, 너무 이게 벌어지거나 중앙화되는 그런 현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평가 제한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상대평가화 시키는 작업하는 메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 어, 평가 가이드 및 일정 설정 메뉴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해당 메뉴 보시면 어, 가장 상단부터 보시면 인사평가 공지 설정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래서 인사평가 뭐 일정부터 시작해서 어떤 내용을 좀 유의해야 된다, 뭐 어떤 내용 신경 써라 하는 내용들을 작성해 두시면 저희 인사평가 메인 화면에서 이 인사평가 공지가 작은 배너로 뜨게 돼요. 그래서 구성원분들이 시작하기 전에 인사평가 공지에 관한 내용, 내용을 한번 보고서 평가를 시작할 수 있죠. 일단 사용하지 않으니까 오프해 놓을게요. 다음으로는 평가 진행 가이드인데요. 어, 예를 들면 지금 어, 평가 진행하는 단계에서 평가자가 좀 어떤 성향이 다 다르잖아요. 어떤 분은 점수가 후하고 어떤 분은 점수가 짜고 뭐 어떤 분은 기준이 되게 타이트하고 그런 내용들이 있었을 경우에 제가 기본적으로 제공해드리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이전 내용 불러오기를 눌러보면 어, 불러와 볼게요. 보시면 평가자들이 어, 가장 쉽게 범할 수 있는 이런 오류들, 어, 이런 것들에 대한 개선 방향을 저희가 안내를 드려요. 그래서 가혹, 가혹화 성향이 있는 분들은 뭐 이런 어, 가이, 개선 가이드를 드리고, 또 관대화, 중앙화 이런 분들에 대한 성향들을 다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평가자 입장에서 드린 거고, 평가 전 체크리스트는 어, 평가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번 마인드셋을 한번 하고 진행을 하겠다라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면담 가이드도 마찬가지로 면담자들한테 리마인드 해주고 마인드셋을 해주는 내용이고, 면담 피드백 같은 경우도 이하 동문입니다. 그래서 다음은 알림 설정인데요. 저희가 지금 세 가지 메뉴를 제공해드려요. 관리자의 알림 설정, 뭐 평가자, 어떤 구분별로 알림 설정, 또 일괄적으로 전사에 보내는 알림 설정인데, 이 메뉴를 활용해서 어떤 단계 시점에서 메일을 보내야 할지도 기획을 해보시고, 또 어떤 대상에게 언제 갈지, 뭐 시작 당일이 될지 아니면 매일 될지, 뭐 시작 일주일 전이 될지 이런 기간도 설정해서 알림 메일이 발송 가능해집니다. 어, 이런 안내 메일 같은 경우도 저희가 그 업데이트를 좀 진행하려고 기획 중에 있는데, 이것은 추후에 업데이트 리포트 나올 때 꼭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기신고서 내용을 볼게요. 어, 자기 설문, 어, 자기신고서에 대한 설문 같은 내용은 어, 이런 어떤 항목이 있었을 때 어, 나는 매우 그렇다, 나는 매우 그렇지 않다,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서 어, 평가 진행하기에 앞서서 어떤 뭐 회사 차원에서 파악하고 싶은 좀 평가 외의 내용이라던가, 아, 나는 뭐 예를 들면 뭐 회사에서 힘든 일을 겪- 겪고 있다, 이런 식에서 매우 그렇다 이러면은 관리가 필요하겠죠. 이런 식으로 어떤 회사 차원에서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이런 자기신고서 설문 항목을 어, 잘 짜임새 있게 만들어 가지고 어, 이런 내용들을 어, 좀 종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 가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내용들은 인사평가 활용 메뉴에서 다운로드가 가능한데 한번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것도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만약에 어떤 내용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면 이전 내용 불러오기 기능이 또 있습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제공해드리는 내용이 있는데 이렇게 불러오면 뭐 이런 어, 내용들을 불러올 수 있고, 그래서 네 가지 중에 뭐 체크를 할 수도 있고요. 뭐 다섯 단계 중에서 체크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어, 자기신고서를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인사평가 설정의 공통 설정의 마지막인데요. 마지막은 이 각 일정별로 어, 어떤 일정을 가, 어, 가지게 갈 것인지 이것을 결정해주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내용을 봤을 때는 뭐 평가 준비 단계부터 지금 모두 다 뭐 한 일정이 몰아져 있는데, 예를 들어서 다음 평가 일정을 저희가 뭐 이월 십육일까지 잡는다 하면 여기 지금 바뀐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일 차 부서장 평가도 내용 한번 볼게요. 여기도 뭐 이월 삼일 하기로 되어 있는데, 아, 우리는 삼 일부터 오 일까지다 라고 했을 때 어, 이렇게 지금 삼 일부터 오 일까지 표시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어, 인사평가 전체 틀에 대한 공통 설정을 좀 완료해 봤고요.